여기는 시청광장 앞이에요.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추석 끝나고 첫 촬영이에요. 서울에도 가을이 왔나 봅니다. 구독자님이 명동에 있는 노포 식당을 촬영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남산에 곤돌라가 생긴다고 하더니 반대하시는 분들이 저거 언제 한번 타보나 <laughs> 싶네요. 자, 정면에 보이는 이 통로로 노포들이 거의 없어지고 신세대들의 식당들이 가득한 명동길입니다. 햇볕 너무 좋은데 오늘. 도장 열쇠집이 있다니. 남산 왕돈가스. 사실은 제가 수제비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노포 식당 위주로. 와, 그림이다. 제가 회사 생활 잠깐 할 때 본사가 명동에 있었거든요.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명동길 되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이성옥이 보이고 또 줄 서서 대기를 하고 있어. 한 이 년 전에 코로나 때만 해도 텅텅 비어서 명동이 망할 것 같았는데 요 안에도 노포집이 있거든요. 이 시간이면은 점심 메뉴가 따로 있겠네요. 색깔이 되게 이쁘지 않나요? 알록달록하니 명동 옛 할머니 국수 예지식당 손님이 그득하네요. 자, 바로 뼈국 곰탕이 되겠습니다. 얼핏 보니까 골뱅이집이 있는 것 같아요. 이야, 이 가게가 아직까지 있었어. 신기하네요. 아직까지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니. 안 가본 요골목도 가보자고요. 점심시간이라 직딩분들이 꽤 많이 보여요. 외국인들은 아마 저녁 시간에 많이 올 거예요. 그 포장마차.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식당이 없었던 것 같은데 가게들이 다 바뀌어가지고 명동 오면은 간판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한두 시간 지나면은 명동거리에 사람이 꽉 차지 싶습니다. 간판으로 꽉 찼어. 와, 역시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많죠. 어, 저 야옹이 바뀌었어. 용포를 입고 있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국물 있는 소주 안주. 명동국밥. 눈에 띄지 않는 은은한 간판. 점심을 드시고 산책을 하고 계신 사연이 많은 곳이에요. 유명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와이엠씨에이 빌딩 가서 성남문 작가님 사진전 잠깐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유하는 슬픔의 시 전시회. 오히려 일할 때보다 촬영 끝나고 나면은 더 피곤하네요.
여기는 시청광장 앞이에요. 시청광장을 와본 지도 꽤 오래됐네요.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걸... <laughs> 서울 올라와서 오피스텔 인테리어 공사하느라 추석 끝나고 첫 촬영이에요. 오늘의 코스는 서울시 중구 명동입니다. 구독자님이 명동에 있는 노포 식당을 촬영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시청에서 그곳까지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명동에 노포라고 하면은 명동교자, 하동관, 명동돈가스인가? 그 세 군데는 먹어봐서 기억이 나네요. 조커 포스터가 크게 걸려 있었는데 벌써 없어져 버렸습니다. 서울에도 가을이 왔나 봅니다. 서울의 중심 서울시 중구 남산에 곤돌라가 생긴다고 하더니 반대하시는 분들이 서울시티 투어버스도 있어. 저거 언제 한번 타보나 싶네요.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촬영이라 촬영 적응도 할 겸 익숙한 명동을 오게 됐네요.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이고 영상 이십 도입니다. 날씨 아주 좋아요. 이놈의 서울 시내는 이 시간에도 차가 이렇게 많아요. 자, 길 건너서 바로 명동길 시작합니다. 한국말이 거의 들리지가 않는다. 명동 진입할게요. 노포들이 거의 없어지고 신세대들의 식당들이 가득한 명동길입니다. 혹시라도 간판을 보시고 유명한 집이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래요. 햇볕 너무 좋은데 오늘. 명동이 초상업지구라 점심때 되면은 웬만한 식당들은 다 꽉 차요. 도장 열쇠집이 있다니. 남산 왕돈가스. 여기는 제가 한번 먹어봤었거든요. 종로 수제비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은 제가 수제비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유천냉면? 살짝 노포 분위기 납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노포 식당 위주로. 오늘 간판 찍으러 왔나? 그렇지, 저기 있네. 명동 돈가스. 햇볕이 죽이네요 오늘. 와, 그림이다. 딱 봐도 조명이 끝내주지 않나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빛이 쫙 들어옵니다. 제가 회사 생활 잠깐 할 때 본사가 명동에 있었거든요. 본사 들르면은 점심 먹을 때 몇 군데는 가봤던 기억이 나요. 찜닭하고 곰탕집하고 골뱅이집에서 맥주도 먹기도 하고요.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명동길 되겠습니다.
요쪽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노포들이 꽤 있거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미성옥이 보이고 서울복집. 자, 바로 여기가 미성옥인데 벌써부터 줄 서서 대기를 하고 있어. 여기는 사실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곧 점심시간이라 웬만한 식당들은 다 줄 서서 먹어야 돼요. 중일면옥 물론 안 먹어봤습니다. 한 이 년 전에 코로나 때만 해도 텅텅 비어서 명동이 망할 것 같았는데 지금은 와, 완전 사람 많어. 요 아래쪽 골목 가면은 예전에 본사 왔을 때 맥주 한잔 하던 그 골뱅이집이 있으려나. 그림이 너무 좋아요 오늘. 요 안에도 노포집이 있거든요. 이 시간이면은 점심 메뉴가 따로 있겠네요. 이 골목 깊숙한 곳에 이런 집이 있답니다. 낮에는 밥집이 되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웬만한 식당들은 거의 못 가봤다는 거. 자, 요 골목은 안 봤으니까 골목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명동을 좋아하는 이유는 색깔이 되게 이쁘지 않나요? 알록달록하니. 다음 골목, 명동 옛 할머니 국수 예지식당. 나는 이 골목 처음인데. 손님이 그득하네요. 골목을 빠져나오니 그 유명한 하동관이 보입니다. 이제 저쪽 후변구역에서 잠시 쉬었다가 골뱅이집이 있나 찾아가 볼게요. 오봉집은 체인점인데 얼핏 보니까 골뱅이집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당시에는 술은 거의 못 먹었지만 골뱅이집은 기억이 납니다. 야, 이 가게가 아직까지 있었어. 노포의 클래스네요. 신기하네요. 아직까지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니. 안 가본 요골목도 가보자고요. 개동치킨도 말은 들어봤는데. Oh my god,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 자, 원점으로 왔으니까 오늘의 서울의 골목길 다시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은 끝났으니까 이제 명동역 쪽으로 가볼게요. 자, 자, 점심시간이라 직딩분들이 꽤 많이 보여요. 오늘 촬영이 왜 이렇게 버벅대나.
외국인들 아마 저녁 시간에 많이 올 거예요. 오후 세 시 이후에 열리는 길거리 포차. 식당은 거의 못 먹어봤는데, 명동은 유명한 관광지긴 한데 음식값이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이 두 개의 분식점은 예전부터 많았고요. 와, 요즘도 밥 배달하시는 분이 있나 보다. 저는 뭐니뭐니 해도 백반이 제일 좋더라고요. 우리 엄마의 손맛이 듬뿍 들어간 백반. 이쪽 골목에는 유명한 식당이 없었던 것 같은데 가게들이 다 바뀌어가지고 이쪽 라인은 간단하게 구경하고, 저 아래 가면은 중국식 식당이 있는데 저기는 패스. 제가 이쪽 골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햇볕이 쫙 들어와야 되는데 식당들이 다 바뀌었습니다. 명동 오면은 간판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자, 여기 명동의 중앙 라인은 패스. 아마 이쪽에는 식당이 몇 군데 있을 거예요. 한두 시간 지나면은 명동거리에 사람이 꽉 차지 싶습니다. 정말 복잡하네. 자, 요 골목에는 노포식당이 꽤 있습니다. 기대하세요. 간판으로 꽉 찼어. 드디어 자태를 드러내고 있는 명동교자 만두집이에요. <laughs> 참고로 저는 만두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와, 역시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많죠. 칼국수에 만두 한 접시, 왠지 한 끼로는 부족할 듯한, 술 한잔 하기도 왠지 좀 부족한 것 같고, 그 외 수많은 식당들. 어, 저 야옹이 바뀌었어. 요즘은 편하게 영업합니다. 앉아서. 저 야옹이가 용포를 입고 있어. 제가 이쪽 라인에서는 밥을 한 번도 먹은 적이 없거든요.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고요, 여기는. 자, 바로 위가 명동성당. 명동에 고시원이 있어. 자, 바로 옆골목을 가면은 명동 닭 한 마리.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국물 있는 소주 안주. 미래식당도 본 것 같고. 저도 서서히 배가 고파옵니다. 명동국밥. 오늘 점심은 집에 가서 <laughs> 먹을 거예요. 직접 해서.
여기가 바로 원조 명동교자. 여기가 사람이 더 많네. 저 칼국수 국물이 끝내줍니다. 저 세월 동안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직접 드셔보시면 압니다. 저 위에 가면은 예전에 명동고로케라고 되게 유명했었는데 지금 아마 철거를 했을 텐데요. 오랜만에 무거운 가방 들고 촬영을 나왔는데 허리가 좀 쑤시네요. 보통은 일주일이면은 멀쩡해지는데 이번에는 유난히 오래가네요. 창으로 허리를 막 쿡쿡 쑤시는 것 같은 느낌. 명동성당 되겠습니다. 자, 점심을 드시고 산책을 하고 계신 직딩분들, 회사 생활이 더럽고 아니꼽지만 관둘 수 없는, 야, 모든 분들 응원합니다. 와우, 명동고로케 가게만 남았어요. 이 아래쪽도 분명히 밥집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거든요. 사연이 많은 곳이에요. 철거를 하려고 하나 봐요. 그렇지, 여기도 노포가 있었지. 유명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명동 노포기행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와이엠씨에이 빌딩 가서 성남문 작가님 사진전 잠깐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 커피집 맛있습니다. 예전 회사 생활할 때 본사가 저 빌딩이었어요. <laughs> 십이 층. 기억난다. 태흥 빌딩. 차 없는 거리. 명동교자. 어, 포스 있네요. 눈에 띄지 않는 은은한 간판. 하동관을 안 가보면은 안 되겠죠. 하동관. 아, 왠지 좀 멋져 보이지 않나요? 만석이 아닌데. 하동관 곰탕. 아, 그냥 맛있습니다. 저기도 국물이 끝내줘요. 저기도. 이제 명동거리 메인을 가로질러 와이엠씨에이 빌딩 가보겠습니다. 와, 가을과 잘 어울리는 공연입니다. 어, 이걸 뭐 안 들어가 봤죠. 자, 이 안에도 진사댁이라는 식당이 하나 있는데 뭘 파는 곳인지 모르겠어. 한국의 전통 음식을 파는 곳인가 봅니다. 어, 나도 배고프다 이제. 이럴 수가, 내가 엉뚱한 곳으로 왔어. <laughs> 저 위였는데. 다시 바꿔야 되니까 타임랩스로 쭉 가도록 할게요. 오늘 왔던 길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 아까 초반에도 와이엠씨에이 빌딩이 공사 중이라 없는 걸 알면서도 헤매고 있었네. 바로 명동성당 앞에 있었는데 찾았어.
자, 성남훈 작가님의 부유하는 슬픔의 시 전시회 사진전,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부터는 류과현에서 이 부 전시를 진행하더라고요. 들어가 보자. 사진 작품이 몇 점이 없어가지고 바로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촬영이라 많이 버벅거렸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바이바이. 아, 허리가 <laughs> 아프다. 일할 때는 사장님이 계시니까 안정감이 드는데 오히려 일할 때보다 촬영 끝나고 나면은 더 피곤하네요. 한 십여 년 전에 명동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명례방골 사진집 있으니까 감상하시길 바래요. 사진집 제목이 특이해서 그런지 영 시원찮습니다, 반응이. 배도 고프고. 저는 여기서 버스 타고 집까지 한 방에 가요. 거기다가 앉아서 갈 수 있다는 거, 종점이랑.